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스타디움 대표이사 나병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배우돌 굉장히 일단 이름이 특이하고요. 많은 분들이 이 멀티테이너의 탄생에 대해서 관심 갖고 기대하고 계시더라고요. 어, 스타디움 엔터테인먼트에서 이 새롭게 선보이는 배우돌, 어, 첫 아티스트로 더맨 블랙을 선택하신 계기가 궁금한데요.
어, 지금 현재 글로벌 시장에서는 어, 다양성과 확장성이라는 이 두 가지 키워드로 어, 치열한 경쟁을 하고 있는데요. 어, 제가 엔터테인먼트를 어, 공부하고 경험하면서 어, 배우들도 어, 아이돌처럼 어, 세계, 세계 무대에서 지속적으로 어, 다양한 프로젝트를 어, 할 수 있는 없을까라는 고민에서 어, 시작된 기획이 팔 년의 시간을 거쳐서 오늘 이렇게 더맨블랙 프로젝트까지 오게 된 것 같습니다.
네, 더맨 블랙이 일 기고 그 다음에 계속 또 계획이 있으신 거죠?
네네네. 네.
네.
저희가 향후, 어, 저희 스타디움이 어, 다양한 플랫폼들과 융합해서, 어, 글로벌 경쟁력을 갖춘 그런 프로젝트를 어, 향후 삼 년 동안 어, 총 여섯 개 팀을 어, 선보일 예정입니다.
음, 정말 그 삼 년이 기대가 되는데요. 오늘 굉장히 많이 함께 긴장하셨을 것 같아요.
아, 예, 저도 너무 떨리고, 예, 이런 자리가 처음이라.
<laughs> 아마 열 명의 배우들 지금 오늘 첫 무대를 준비하면서 더 많이 긴장이 될 것 같은데 이 시간 대표님께서 애정을 가지고 직접 소개해 주시면 어떨까요?
<laughs> 네. 네네. 어, 우선은 이 자리에, 어, 오늘 더맨블랙 쇼케이스 이렇게 많은 분들 참석해 주셔서, 어, 기자님들, 관계자 여러분들, 어, 진심으로 스타디움을 대표해서, 어, 감사드리고, 어, 그리고 앞으로도 저희가, 어, 이렇게 새롭고 재밌는 컨텐츠로 많이 찾아뵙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어, 그러면 오늘 더맨블랙 쇼케이스, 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